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통해 북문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안전한 관람을 위하여 여러분이 앉아 계신 좌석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와 주출입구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소화기의 위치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소화기는 긴급한 경우 누구나 사용할 수 있도록 각 층 출입구와 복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소화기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피 시 안전행동 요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상시에는 안내방송과 안전요원의 안내에 따라 침착하고 질서 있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뛰거나 앞사람을 밀지 마시고 차례대로 이동해 주세요. 계단을 내려갈 때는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주변에 노약자, 어린이, 임산부 등 도움이 필요한 분이 있으면 서로 도우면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안전요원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기 관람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경기 관람 시 앞사람 의자를 차거나 주위 사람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행동은 삼가주세요. 둘째, 사진 촬영 시 플래시를 켜고 촬영하면 경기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사진 촬영 시에는 플래시를 꺼주세요. 셋째, 뜨거운 음식물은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음식물은 취식이 가능한 자리에서만 드셔주세요. 넷째, 경기장 내 흡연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흡연 시 흡연구역으로 이동해주세요. 쾌적하고 즐거운 관람을 위해 서로 배려하고 지켜주세요.
일찍 끝난다고 데리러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 어, 집에 갈게요. 집에 가서 저기 돼지갈비랑 저녁 먹고. 아, 내가 백숙 먹으러 오라 했어. 엄마가 일단 치킨이나 사가지고.
누군가를 믿는다는 것은 그동안 보여준 모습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 위기가 없을 때도 그랬지만 위기가 있을 땐 더욱더 당신의 믿음이 갑니다. 나에게 올바른 투자의 길을 알려줬으니까. 언제나 정직했으니까. 시작, 과정, 결과까지.
당신을 위해 정직하게 투자합니다. Think Honest. 현대차증권.
방역계 에스비아이 소병일입니다.
걱정 마 바이러스 구석구석 잡았어. 내가 누구? 꼼짝 마 바이러스. 너는 이제 끝났어. 내가 누구?
일 등 없어. 일 등이야, 일 등.
소병일 씨처럼 믿음직한 에스비아이가 될게요. 누군가의 일 등인 당신처럼 힘이 되는